대법원 2021년 3월 25일 선고 2016도 14165 판결. 사건명 자본시장과 금융투자업에 관한 법률 위반. 구자본시장과 금융투자업에 관한 법률 제9조 제1항 제2호 나목. 같은 법 시행령 제9조 제2호. 구 금융투자업 규정 제1-6조에서 규정한 주요 주주의 의미. 투자자가 기존 지배주주 등과의 투자 계약이나 주주 간 계약 등을 통하여 1차적으로 발행 주식 총수의 100분의 1 이상의 주식을 인수한 다음 지배적인 영향력을 행사하는 데 필요한 추가 투자의 기반을 마련하기 위한 회사 내 여건 조성 등을 기존 지배주주 등에게 요구하였으나 기존 지배주주 등이 경영 전략 등 주요 의사결정이나 업무 집행에 관하여 그 요구나 지시를 따르지 않으면 안 될 사실상 구속력을 인정하기 어렵거나 오히려 기존 지배주주 등이 지배적인 영향력을 계속 보유, 행사하면서 투자자와 대립하거나 투자자의 추가 투자 등을 통한 지배 근거 확보를 견제하고 있는 상황인 경우 그 투자자가 위 주요 주주에 해당하는지 여부. 소급. 구자본시장과 금융투자업에 관한 법률 2015년 7월 31일 법률 제13453호로 개정되기 전의 것. 이하 구자본시장법이라 한다. 제9조 제1항 제2호 구자본시장과 금융투자업에 관한 법률 시행령 2016년 7월 28일 대통령령 제27414호로 개정되기 전의 것. 이하 구자본시장법 시행령이라 한다. 제9조에 따르면 자기의 계산으로 법인의 의결권 있는 발행 주식 총수의 100분의 10 이상의 주식을 소유한 자, 가목 주요 주주 또는 임원의 임면 등의 방법으로 법인의 중요한 경영사항에 대하여 사실상의 영향력을 행사하는 주주, 이하 나목 주요 주주라 한다. 주요 주주로서 첫째, 단독으로 또는 다른 주주와의 합의, 계약 등에 따라 대표이사 또는 이사의 과반수를 선임한 주주, 제1호 주요 주주 또는 둘째, 경영전략, 조직 변경 등 주요 의사결정이나 업무 집행에 지배적인 영향력을 행사한다고 인정되는 자로서 금융위원회가 정하여 고시하는 주주, 이하 제2호 주요 주주라 한다. 제2호 주요 주주는 주요 주주로서 구자본시장법 제9조 제1항에 규정하는 대주주에 해당한다. 그리고 구자본시장법 제23조 제1항에 의하면 금융투자업자가 발행한 주식을 취득하여 대주주가 되고자 하는 자는 미리 금융위원회의 승인을 받아야 한다.
9. 금융투자업 규정 2016년 6월 28일 금융위원회 고시 제2016-22호로 개정되기 전의 것 제1-6조는 구자본시장법 시행령 제9조 제2호의 위임에 따라 제2호 주요 주주의 요건 중 금융위원회가 정하여 고시하는 주주를 임원, 상법 제401조의 2, 제1항 각호의 자를 포함한다. 임원인 주주로서 의결권 있는 발행 주식 총수의 100분의 1 이상을 소유하는 자라고 규정하고 있다. 따라서 나목 주요 주주 중 제2호 주요 주주에 해당하기 위해서는 의결권 있는 발행 주식 총수의 100분의 1 이상을 소유하고 임원의 임면 등의 권한을 포함하여 경영전략, 조직 변경 등 이하 경영전략 등이라 한다. 주요 의사결정이나 업무 집행에 지배적인 영향력을 행사하는 자로서 상법 제401조의 2, 제1항 각호의 자를 포함한 임원의 요건을 갖추어야 한다. 여기서 경영전략 등 주요 의사결정이나 업무 집행에 지배적인 영향력을 행사한다는 것은 주주가 경영전략 등 주요 의사결정이나 업무 집행에 관하여 사실상 구속력 있는 결정이나 지시를 할 수 있는 지배의 근거를 갖추고 그에 따른 지배적인 영향력을 계속적으로 행사하는 것을 의미한다. 특히 투자자가 기존 지배주주 등과의 투자 계약이나 주주 간 계약 등을 통하여 1차적으로 발행 주식 총수의 100분의 1 이상의 주식을 인수한 다음 지배적인 영향력을 행사하는 데 필요한 추가 투자의 기반을 마련하기 위한 회사 내 여건 조정 등을 기존 지배주주 등에게 요구하였다고 하더라도 기존 지배주주 등이 경영전략 등 주요 의사결정이나 업무 집행에 관하여 그 요구나 지시를 따르지 않으면 안 될 사실상 구속력을 인정하기 어렵거나 오히려 기존 지배주주 등이 지배적인 영향력을 계속 보유, 행사하면서 투자자와 대립하거나 투자자의 추가 투자 등을 통한 지배 근거 확보를 견제하고 있는 상황이라면 그 투자자를 가리켜 나목 주요 주주 중 제2호 주요 주주에 해당한다고 볼 수 없다. 대법원 2021년 3월 25일 선고 2016도 14995 판결. 사건명 특수공무집행 방해치상 등. 1. 명예훼손죄에서 사실의 적시의 의미 및 보고나 진술이 사실인지 의견인지 판단하는 기준.
객관적으로 피해자의 사회적 평가를 저하시키는 사실에 관한 발언이 보도, 소문이나 제3자의 말을 인용하는 방법으로 단정적인 표현이 아닌 전문 또는 추측의 형태로 표현되었으나 표현 전체의 취지로 보아 사실이 존재할 수 있다는 것을 암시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진 경우 사실을 적시한 것으로 보아야 하는지 여부. 적극 및 공적 인물과 관련된 공적 관심사에 관하여 의혹을 제기하는 형태의 표현 행위를 암시에 의한 사실의 적시로 평가할 때 유의할 사항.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여론의 자유로운 형성과 전달을 통하여 다수 의견을 집약시켜 민주적 정치 질서를 생성, 유지시켜 나가야 하므로 표현의 자유, 특히 공적 관심사에 대한 표현의 자유는 중요한 헌법상 권리로서 최대한 보장되어야 한다. 다만 개인의 사적 법익도 보호되어야 하므로 표현의 자유 보장과 인격권 보호라는 두 법익이 충돌할 때에는 구체적인 경우에 표현의 자유로 얻어지는 가치와 인격권의 보호로 달성되는 가치를 비교 형량하여 그 규제의 폭과 방법을 정해야 한다. 명예훼손죄에서 사실의 적시란 가치 판단이나 평가를 내용으로 하는 의견 표현에 대치되는 개념으로서 시간적으로나 공간적으로 구체적인 과거 또는 현재의 사실관계에 관한 보고나 진술을 뜻하고 표현 내용을 증거로 증명할 수 있는 것을 말한다. 보고나 진술이 사실인지 의견인지를 구별할 때에는 언어의 통상적 의미와 용법, 증명 가능성, 문제된 표현이 사용된 문맥, 표현이 이루어진 사회적 상황 등 전체적 정황을 고려하여 판단하여야 한다. 객관적으로 피해자의 사회적 평가를 저하시키는 사실에 관한 발언이 보도, 소문이나 제3자의 말을 인용하는 방법으로 단정적인 표현이 아닌 전문 또는 추측의 형태로 표현되었더라도 표현 전체의 취지로 보아 사실이 존재할 수 있다는 것을 암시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진 경우에는 사실을 적시한 것으로 보아야 한다. 그러나 공론의 장에 나선 전면적 공적 인물의 경우에는 비판과 의혹의 제기를 감수해야 하고, 그러한 비판과 의혹에 대해서는 해명과 재반박을 통해서 이를 극복해야 하며, 공적 관심사에 대한 표현의 자유는 중요한 헌법상 권리로서 최대한 보장되어야 한다. 따라서 공적 인물과 관련된 공적 관심사에 관하여 의혹을 제기하는 형태의 표현 행위에 대해서는 일반인에 대한 경우와 달리 암시에 의한 사실의 적시로 평가하는 데 신중해야 한다. 2. 기자회견 등 공개적인 발언으로 인한 명예훼손죄가 성립하는지 판단할 때 고려하여야 할 사항.
정부 또는 국가기관의 정책결정이나 업무 수행과 관련된 사항을 주된 내용으로 하는 발언으로 그에 관여한 공직자 개인에 대한 명예훼손죄가 성립하는지 여부, 한정소극 및 판단 기준. 기자회견 등 공개적인 발언으로 인한 명예훼손죄 성립 여부가 문제되는 경우, 발언으로 인한 피해자가 공적 인물인지 사적 인물인지, 발언이 공적인 관심 사안에 관한 것인지 순수한 사적인 영역에 속하는 사안에 관한 것인지, 발언이 객관적으로 국민이 알아야 할 공공성이나 사회성을 갖춘 사안에 관한 것으로 여론 형성이나 공개 토론에 기여하는 것인지 아닌지 등을 따져보아 공적 인물에 대한 공적 관심 사안과 사적인 영역에 속하는 사안 사이의 심사 기준의 차이를 두어야 한다. 문제된 표현이 사적인 영역에 속하는 경우에는 표현의 자유보다 명예의 보호라는 인격권이 우선할 수 있으나 공공적, 사회적인 의미를 가진 경우에는 이와 달리 표현의 자유에 대한 제한이 완화되어야 한다. 특히 정부 또는 국가기관의 정책결정이나 업무 수행과 관련된 사항은 항상 국민의 감시와 비판의 대상이 되어야 하고, 이러한 감시와 비판은 표현의 자유가 충분히 보장될 때 비로소 정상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으며, 정부 또는 국가기관은 형법상 명예훼손죄의 피해자가 될 수 없다. 그러므로 정부 또는 국가기관의 정책결정 또는 업무 수행과 관련된 사항을 주된 내용으로 하는 발언으로 정책결정이나 업무 수행에 관여한 공직자에 대한 사회적 평가가 다소 저하될 수 있더라도 발언 내용이 공직자 개인에 대한 악의적이거나 심히 경솔한 공격으로서 현저히 상당성을 잃은 것으로 평가되지 않는 한 그 발언은 여전히 공공의 이익에 관한 것으로서 공직자 개인에 대한 명예훼손이 된다고 할 수 없다. 이때 그러한 표현이 국가기관에 대한 감시, 비판을 벗어나 공직자 개인에 대한 악의적이거나 심히 경솔한 공격으로서 현저히 상당성을 잃은 것인지는 표현의 내용이나 방식, 의혹사항의 내용이나 공익성의 정도, 공직자의 사회적 평가를 저하하는 정도, 사실 확인을 위한 노력의 정도, 그 밖에 주위 여러 사정 등을 종합하여 판단해야 한다. 3. 피고인이 세월호 참사 국민대책회의 공동위원장이자 4월 16일에 약속국민연대 상임운영위원으로서 언론사 기자와 시민 등을 상대로 기자회견을 하던 중 세월호 참사 당일 7시간 동안 대통령 갑이 마약이나 보톡스를 했다는 의혹이 사실인지 청와대를 압수수색해서 확인했으면 좋겠다는 취지로 발언함으로써 허위 사실을 적시하여 갑의 명예를 훼손하였다는 내용으로 기소된 사안에서 위 발언은 갑이 마약을 하거나 보톡스 주사를 맞고 있어 직무수행을 하지 않았다는 구체적인 사실을 적시하였다고 단정하기 어렵고 피고인이 공적 인물과 관련된 공적 관심사항에 대한 의혹 제기 방식으로 표현 행위를 한 것으로서 대통령인 갑 개인에 대한 악의적이거나 심히 경솔한 공격으로서 현저히 상당성을 잃은 것으로 평가할 수 없어 명예훼손죄로 처벌할 수 없다고 한 사례. 대법원 2021년 3월 25일 선고 2017도 17643 판결. 사건명 모욕. 모욕죄에서 말하는 모욕의 의미. 어떤 글이 모욕적 표현을 담고 있더라도 사회상규에 위배되지 않는 행위로서 위법성이 조각될 수 있는 경우. 특정 사안에 대한 의견을 공유하는 인터넷 게시판 등의 공간에서 작성된 단문의 글에 모욕적 표현이 포함되어 있더라도 그 글을 작성한 행위가 사회상규에 위배되지 않는 행위로서 위법성이 조각되는 경우. 모욕죄에서 말하는 모욕이란 사실을 적시하지 아니하고 사람의 사회적 평가를 저하시킬 만한 추상적 판단이나 경멸적 감정을 표현하는 것을 의미한다. 다만 어떤 글이 모욕적 표현을 담고 있는 경우에도 그 글이 객관적으로 타당성이 있는 사실을 전제로 하여 그 사실관계나 이를 둘러싼 문제에 관한 자신의 판단과 피해자의 태도 등이 합당한가 하는 데 대한 자신의 의견을 밝히고 자신의 판단과 의견이 타당함을 강조하는 과정에서 부분적으로 모욕적인 표현이 사용된 것에 불과하다면 사회상규에 위배되지 않는 행위로서 형법 제20조에 의하여 위법성이 조각될 수 있다. 그리고 특정 사안에 대한 의견을 공유하는 인터넷 게시판 등의 공간에서 작성된 단문의 글에 모욕적 표현이 포함되어 있더라도 그 글이 동조하는 다른 의견들과 연속적, 전체적인 측면에서 볼 때 그 내용이 객관적으로 타당성이 있는 사정에 기초하여 관련 사안에 대한 자신의 판단 내지 피해자의 태도 등이 합당한가 하는 데 대한 자신의 의견을 강조하거나 압축하여 표현한 것이라고 평가할 수 있고, 그 표현도 주로 피해자의 행위에 대한 것으로서 지나치게 악의적이지 않다면 다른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그 글을 작성한 행위는 사회상규에 위배되지 않는 행위로서 위법성이 조각된다고 보아야 한다.
2. 인터넷 신문사 소속 기자 갑이 작성한 기사가 인터넷 포털 사이트의 핫이슈 난에 게재되자 피고인이 이런 걸 기레기라고 하죠? 라는 댓글을 게시함으로써 공연히 갑을 모욕하였다는 내용으로 기소된 사안에서 기레기는 모욕적 표현에 해당하나 위 댓글의 내용, 작성 시기와 위치, 위 댓글 전후로 게시된 다른 댓글의 내용과 흐름 등을 종합하면 위 댓글을 작성한 행위는 사회상규에 위배되지 않는 행위로서 형법 제20조에 의하여 위법성이 조각된다고 한 사례.